은혜로운 찬송으로 우리의 믿음을 북돋아 주신 찬양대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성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 지나지는 않았지만 이번 여름 폭우와 폭염을 이겨내느라 너무나 수고가 많으셨죠. 오직 주님의 평안이 우리 성도님들과 성도님들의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73편의 말씀을 전체적으로 본문을 삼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마음이 정결한 자를 기뻐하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것을 깨달을 때가 있죠. 부정한 방법으로 부와 권력을 손아귀에 놓고 그러면서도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불의하게 얻은 물질과 권력을 뽐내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죠. 그런 사람들을 볼 때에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복을 주시고 선을 행하시는 분이실까라고 하는 질문에 대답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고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73편 전체를 읽어보면 또한 믿음의 선배였던 훌륭한 믿음의 시인이었던 한 시인이 이 문제를 가지고 깊이 고뇌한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아삽의 시라고 기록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한 시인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시인은 분명히 믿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복을 주시고 선을 행하시는 분이시다. 정결한 자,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 하나님 앞에서 거짓이 없는 사람, 분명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에게 복을 내려주실 것이야. 그런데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정결하고 진실한 사람들에게 선을 베푸시는 분이실까? 고민에 빠졌습니다. 진실한 사람들에게 선을 베푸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는 믿음이 흔들리는 것은 바로 악한 자들이 형통한 것을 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도를 따르지 않으면서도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서 마음에 불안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그러므로 시편 73편 3절 이하의 말씀에서 시인은 자신의 불안한 마음을 이렇게 털어놓습니다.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로 다니는도다. 믿음의 사람이 보니 세상에서 악인들이 뽐내며 살아갑니다. 건강을 뽐냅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착착 이루어갑니다. 간교를 부리고 폭력을 행사하면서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추진해 나갑니다. 교만할 때 이를 데 없고 사람들을 능욕하고 악하게 말하면서 높은 곳에 서서 낮은 곳을 내려다보면서 거만하게 굽니다. 그러면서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찌 알겠는가? 하나님이 나를 알만한 지식이 있겠는가? 9절에서 시인은 악인들의 모습을 다시 당시의 고대 근동 지역에 잘 알려져 있던 악한 괴물 티아마트와 비교해 설명을 합니다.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입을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로 땅을 두로 훑고 다닌다. 악인을 상징한 말입니다. 이는 그 당시에 잘 알려져 있던 신화의 한 대목을 인용한 것입니다. 고대 가나안 우가릿 문서를 보면 마르투크라고 하는 장수가 티아마트라고 하는 혼돈의 괴물과 생사를 두고 싸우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악한 괴물이 얼마나 거대한지, 얼마나 힘이 센지, 괴물의 입은 하늘에 있고 그의 몸통은 땅에 있습니다. 긴 혀를 돌려가면서 별들을 가지고 놉니다. 얼마나 놀라운 기술인가요? 사람들은 이를 보고 감탄합니다. 와, 어떻게 저렇게 하지? 그 괴물은 자신의 혀를 가지고 사람들을 위협하다가 어느 때는 달콤한 말로 다가와서 유혹합니다. 내 말대로만 하면 너도 영웅이 될 수 있어. 우리 하나님도 괴물의 적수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괴물 티아마트는 제멋대로 하나님을 조롱하죠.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나보다 더 위대하고 더 힘 있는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너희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나보다 더 강한 능력을 가진 신이냐? 믿음의 시인은 악인들이 세상에서 번성하는 것을 보면서 가나안의 거짓의 신 티아마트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깊은 두려움과 공포 속에 빠져들었고 결코 이렇게 하나님께 한탄합니다. 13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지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시인의 고뇌인 것입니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 순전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얻는다고 말할 수 있을까? 정말 정결한 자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실까? 신앙의 눈으로 봐도 그렇고 도덕적인 관점에서 보아도 그랬습니다. 정말 선한 자들의 모든 노력은 헛된 일이란 말인가? 그러나 그 순간 시인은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그렇습니다. 진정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깨끗한 삶을 살면서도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 없다는 말인가? 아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시인은 그 순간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믿음의 선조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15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라. 매우 복잡한 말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괴물 티아마토처럼 혀를 널렁거리면서 사람들을 위협하고 악을 행하고 교만하게 굴면서 우리 하나님을 능욕하는 악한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시인이 고민에 빠졌죠. 그래, 나도 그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없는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하는 것이 되어버렸기 때문이다. 여기서 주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것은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그런 믿음의 선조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도 악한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할 수 있지만 그렇게 살면 우리 믿음의 선조들, 믿음을 지켰던 자들에게 내가 능력을 주는 것이고 그들을 배신하는 것이다. 내가 그래서 차마 그렇게 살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위기가 왔을 때 시인은 자신보다 앞서 살았던 아들들의 세대, 곧 어려움과 시험 가운데서도 자신의 신앙을 지키며 살아갔던 믿음의 선조들을 생각해 내었습니다. 얼마나 성경에는 그런 분들이 많으신가요? 백세에 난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기막힌 명령을 받고 깊은 시험에 빠졌던 아브라함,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경험인 아내와 자식을 잃고 인생의 밑바닥까지 굴러떨어졌던 욥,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하면 무슨 까닭이냐고 외치며 몸부림쳤던 예레미야, 이스라엘의 범죄함을 보고 분노했던 이스라엘의 수많은 선지자들, 어찌하여 교만한 자가 복되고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하는 세상이 되었냐고 울었던 말라기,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고난이 올 때 우리는 믿음의 선배들을 생각해야 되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역사적인 신앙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광복 80주년을 맞이하면서 역사를 잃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문구를 우리는 시없이 반복하고 있지 않나요? 옳습니다. 역사를 잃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믿음의 역사도 예외는 아닙니다. 생각하는 백성은, 지혜로운 백성은 위기의 순간에 선조들의 굳건했던 믿음의 역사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매우 고통스러운 일이었지만 시편의 시인은 과거의 역사를 잊지 않고 이를 기억하는 믿음으로 신앙의 어려움을 타개해 나갑니다. 시인은 고백하죠. 나도 신앙의 선배들을 본받아 살겠노라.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해야 정말 이 믿음의 선배들다운 그와 같은 신앙을 지키는 그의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까? 시인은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아보려고 했지만 또 한 번의 어려움에 부닥쳐 버렸습니다. 이 역시 참으로 풀기 어려운 것이죠. 그래 아름답고 훌륭했던 믿음의 선배들처럼 나도 살아갈 것이다. 그러나 내가 어떻게 그렇게 산다는 말인가? 이렇게 깊은 고민 속에 빠져있던 시인이 이 고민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언제일까요? 오늘 17절의 말씀을 보니 시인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 그들의 종말을 깨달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악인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악인들의 종말을 깨달았습니다. 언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때에. 시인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니 이제까지 눈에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고 이제까지 이해할 수 없던 것들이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어째서 시인은 성소에 들어서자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었을까요? 물론 성전은 우리 모두가 아는 것처럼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거룩한 곳이고 또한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의 지혜로운 말씀이 있는 곳입니다. 잠언서 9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은 성전을 지으실 때에 성전을 하나님의 지혜로 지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일곱 기둥으로 단단히 다듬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잠언 9장 1절의 말씀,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으로 다듬었으니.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의 말씀, 그의 지혜의 말씀으로 충만한 곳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 앞에 나와 성전 앞에 나오면 우리는 이제까지 들어보지 못한 새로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세상 곳곳에서 많은 소리들이 들려옵니다. 어느 때는 누구의 말이 진실인지 판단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전에 들어오니 오직 한 음성만 들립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지혜로운 말씀, 그분의 음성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행동을 보고 그들의 말만 듣고 판단할 때는 이해할 수 없었는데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와서 그분의 지혜로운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비추어서 세상을 살펴보니 이해하게 되었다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성전은 예언자들과 사도들을 통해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지혜로운 말씀이 살아있는 곳입니다. 이제까지 나를 괴롭혀온 세상의 온갖 소란과 혼란이 멈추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절망에서 건지시고 그의 말씀으로 새롭게 창조해 가시는 신생의 장소인 것입니다. 그런즉 하나님의 성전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시인은 즉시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그를 괴롭혔던 모든 분노가 얼마나 하찮은 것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와 악인들이 하는 행동을 생각해보니 그들의 모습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18절의 말씀을 보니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셨다고 했습니다. 악인들이 자기 꾀에 넘어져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화됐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절멸하였다고 했습니다. 주여, 사람이 잠에서 깬 후에 꿈을 무시하는 것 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할 것입니다. 어째서 악한 자들이 번성하고 하나님께 불평했던 어제의 모든 일들이 하룻밤에 허황한 꿈과 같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죠. 이제 성전에서 자신을 돌이켜보니 자신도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게 됩니다. 그간 하나님께 불평했던 일들을 생각하니 너무나 죄송하죠. 기록하기를 내 마음이 혼란스러웠으며 이 일 때문에 양심이 떨렸도다. 또한 22절 말씀에 내가 이같이 우지무미한 짐승같이 굴었습니다. 하나님, 생각해보니 제가 하나님 앞에서 고집센 황소처럼 생각 없는 동물처럼 우매무지한 짐승처럼 굴었네요. 아, 부끄럽습니다. 냉정하고도 사려 깊게 성찰하지 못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시인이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되기 시작한 시인은 이제 하나님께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드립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23절 말씀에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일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온갖 해이와 고통 속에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던 바로 그 순간, 감히 하나님 앞에 나가 손을 내밀 수도 없었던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은, 주님은 먼저 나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내 오른손을 굳건하게 잡아 주셨습니다. 자기 삶에 대한 불안과 조바심, 이웃에 대한 불만 때문에 이제까지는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늘 내 오른손을 놓지 않고 굳건히 붙잡고 계셨다는 사실 말입니다. 그분은 어떤 순간에도 내 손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내 오른손을 붙잡고 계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내 손을 붙잡고 계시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시인에게는 괴로움 속에 빠진 자기 자신밖에는 보이지 않았죠. 왜 난가? 왜 나만 이 고통을 겪어야 하는 것인가? 왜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아니하시는 건가? 그러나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그분의 지혜의 말씀을 듣고 그분은 언제나 어디서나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굳게 잡고 계셨으며 나를 선한 길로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자 이제 시인의 말투가, 시인의 화법이 바뀝니다. 이제까지 시인은 간접 화법으로 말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중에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고 하더라. 하나님은 악인에게 벌을 내리신다고 하더라. 선한 자에게는 복을 주신다고 하더라. 하나님 얘기를 남 얘기하듯 했습니다. 그러나 성전에 들어와 하나님을 만난 후에 23절부터 시편의 말투가 직접 화법으로 바뀝니다. 주님께서 내 오른손을 붙잡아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지혜의 교훈으로 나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해 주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남의 신앙이 아니라 나의 신앙을 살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확신을 얻은 시인은 더욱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를 영접해 주셨네요. 하나님, 나 같은 자를 받아주셨네요. 라카타, 히브리 말로 라카타라고 하는 동사는 구약 성경에서 한 남자가 한 여자를 아내로 맞을 때 사용하던 단어였습니다. 오 하나님, 당신은 신랑이 신부를 맞이하듯이 나를 받아주셨네요. 나를 맞아주셨네요. 이제 하나님, 당신과 나 사이에 그 누구도 끼어들 공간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진실한 사랑의 고백입니다. 시인은 이제 하나님과 완전한 사랑에 빠졌습니다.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일 없습니다. 오 주님, 주님을 사모합니다.
당신은 나의 영원한 구원자, 나의 반려자이십니다. 나는 이제 당신을 떠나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자신의 오른손을 잡고 계셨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시인은 너무나 영광스러웠죠. 자신이 마지막 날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이라는 사실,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신실한 신랑이시며 나는 그의 사랑받는 신부가 되었다는 사실, 이거보다 더 큰 영광이 나에게는 없구나. 그러므로 24절 말씀에서 오 하나님, 당신이 나를 영광의 나라로, 구원의 나라로 영접해 주셨네요. 오 주님, 나는 그동안 자신의 참모습을 바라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만을 바라보며 불평하며 살아왔습니다. 나의 미래를 의심하고 하나님의 사랑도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하나님의 오른손에 붙잡혀 살아가는 그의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이것이 나의 삶의 영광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나는 하늘의 백성으로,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언젠간 땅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고 모든 인생도 다 사라지고 나 역시 이 땅에서 사라질 것을 압니다. 그러나 나는 결코 두렵지 아니하나니 내가 영원하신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함을 믿기 때문입니다. 시편 73편 23절 말씀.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 말씀을 읽고 너무 감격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어머니의 모태에 있는 생명이 자신의 미래를 알지 못하듯 우리 사람들은 자신의 영원한 삶의 미래를 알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어머니의 모태에 있는 태아가 어찌 자기의 미래를 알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그의 말씀을 듣지 못했다면, 그의 백성이 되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우리 삶의 미래를, 영원한 영생하는 삶을 어찌 알게 되었겠습니까? 지혜의 말씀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와 나는 언제나 너와 함께하며 나의 오른손으로 너의 오른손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잡고 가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역시 우리의 미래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게 됩니다. 구원의 말씀을 듣고 변화를 경험한 시인은 이제 의심과 절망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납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지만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오직 내 삶의 반석이시고 내가 영원히 물려받을 기업, 즉 분깃이 되십니다. 하나님, 당신만이 나의 영원한 주님이십니다. 나의 모든 미래는 오직 당신의 계획 안에 있고 오직 당신의 뜻 안에 있음을 내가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시인은 시의 마지막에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선포합니다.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들은 망할 것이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들을 주께서 다 멸하실 것이다. 시인은 알지요? 인생에는 두 갈래 길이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한 길은 하나님 없이 걸어가는 길이고 다른 한 길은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입니다. 그렇습니다. 믿는 자들이나 믿지 않은 자들이나 똑같이 세상의 길을 걸어갑니다. 우리도 믿지 않은 자들과 동일하게 육체적인 고통을 당해서 아파하고 실패해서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혼자 걸어가지만 우리는 주님과 함께 걸어갑니다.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갑니다. 인생의 어떤 순간에도 주님은 내 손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며 살던 시인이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음을 얻은 후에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사는 길이 얼마나 선하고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감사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참 소망을 얻게 되었고 영생에 대한 믿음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이 위대한 믿음의 역사를 이어가기 위해서 오늘 아침 이 자리에 나왔고 또 이어가라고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백성이요, 아름다운 백성이요, 축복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이 아침 그분의 지혜로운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속에 확신하게 됩니다. 내가 늘 사모하는 주님은 언제나 굳건하게 나의 오른손을 잡으시며 나를 선한 길과 구원의 길과 영생의 길로 인도하여 주신다. 사랑하는 숭실교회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믿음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우리가 함께 손을 잡고 앞을 향해 힘차게 나아갑시다. 이 시간 시편 73편 마지막 28절의 말씀으로 부족한 사람의 설교를 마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복입니다. 오직 주 여호와 하나님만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주께서 나에게 행하신 놀라운 구원을 모든 사람에게 전하며 살아갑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 우리에게 아름다운 성전을 허락해 주시고 언제든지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힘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언제나 우리의 오른손을 굳게 잡아주시고 우리를 푸른 풀밭과 잔잔한 물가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귀한 학원과 우리의 교회와 가정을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며 지켜주셨습니다. 오 주님의 놀라운 구원과 사랑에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모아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아직 질병과 노환으로 아파하는 성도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오 치유의 하나님, 찾아가 주시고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안수하셔서 깨끗함을 주시옵소서. 회복의 능력과 위로의 평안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